지금 동명동이 뭐 양림동과 함께 광주의 또 대표적인 그 거리로서 광주의 어떤 뭐 구도심의 중심으로서의 역할들도 해야 된다는 말도 나오고 그러는데 이렇게 동명동 중심의 거대한 교회가 들어서면은 이 동명동 그 고유의 느낌과 가치가 좀 훼손되지 않을까라는 우려도 하는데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네, 네. 네, 그것도 옳으신 말씀인데요. 제가 이제 그 기타 다른 언론에다가 이렇게 그 동명동 주민들에게 드리는 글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동명동과 양림동에 대해서는 저는 약간 생각을 다르게 하고 있습니다.
네.
양림동은 동명동 주민들이 들으시면 서운하실지 모르겠지만 양림동은 선교사들이 근대 광주에 그 출발을 시작한 곳이고 그 근대 광주의 문을 열어준 곳이에요.
네. 네.
거기에 이제 정률성의 어떤 음악성이라든가 이런 역사들이 이제 묻어 있어서 그곳은 그렇게 이제 그 모양대로 또 어떤 그 전통적인 또는 과거의 어떤 향수를 기억할 수 있는 장소로 우리가 보존을 할 수 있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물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동명동 지역은요 이제 아시아 문화전당이 생겼습니다.
네. 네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쓰러져 가던 동네에 일단 <clears throat> 카페라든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네.
카페라든가 또 식당들이 생겨가지고 젊은 문화들 또 이렇게 새로워진 광주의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것은 이제 동명동은 그런 어떤 그 과거의 모습을 보존하는 그런 어떤 것보다는 이제 이 5.18을 지나서 그러니까 이제 도청이 5.18의 중심지라고 본다면 양림동에서 광주의 근대를 보고 5.18 지역을 5.18의 현장을 지나서 이제 광주 동명동이나 이렇게 서석동, 계림동에 오면 그 이후에 어떤 좀 이렇게 환골탈태된 광주의 모습을 볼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양림동은 옛 모습을 지키는 것이 좀 필요하지만 동명동은 새로운 변화, 저기 어떤 모형이나 형태의 변화가 좀 필요하다고 보시는 건가요?
네, 이미 지금 그렇게 되어가고 있고요.
네.
일부는. 네.
네, 지금 그 시무장로님, 지금 중요한 것은 이제 또 지역민과의 소통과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네네.
어떻습니까? 이 뭐 일방적으로 동명교회를 짓는 것보다는 지역민과의 끊임없이 이야기하면서 이 문제를 풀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앞으로 이 동명교회 이 신축을 풀어가는 방식 어떻게 지금 풀어갈 것이라고 고민하고 계십니까?
그렇죠. 지금 이제 실상 뭐 제기된 민원의 핵심은 한 세 가지, 네 가지 정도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이제 높은 건물 때문에 생겨나는 어떤 그 조망권의 문제, 거기서 생기는 심적인 부담감이 있을 것이고, 그동안에 사적 공적 용도로 사용했던 어떤 주차장 문제, 그런 문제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제 그동안에 잘 참아주셨던 그 예배 음향의 그 문제, 좁은 도로에서의 어떤 주행과 주차난에 대한 그런 불만들, 그리고 이제 도청 이전 이후에 발생한 공동화 현상에 대해서 어떤 특정한 계획이나 정책에 의해서 보호되지 못했던 그런 지역에 대한 향수와 거기에 대한 아쉬움, 이런 것들이 지금 복합적으로 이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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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동명교회에서 그런 부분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부분은 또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 물론 그렇긴 하죠. 그렇긴 한데 저희가 이제 그 저희 교회에서 어떤 저희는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교회를 지어서 지금 현재 좁아져 있는 좁은 지금 교회 앞 도로가 한 4m 정도밖에 안 돼요.
네네.
그래서 그것들을 지금 교회 땅을 조금 이렇게 더 기부를 해가지고 한 8m 정도, 8m 정도로 지금 도로를 넓혔거든요.
네. 네.
그래서 최대한 어떻게 바로 앞에 계시는 그 주택에 사시는 분들의 어떤 그 이격거리라고 합니다. 주택 간 이격거리, 그거를 이제 법정 거리 이상으로 지금 지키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음. 네.
그 다음에 교회 높이에 대해서도 지금 사실 그 십자가 높이까지 합치면 한 40여 미터가 넘어요.
네.
그런데 이게 지금 그런 말씀을 저희는 이제 이게 교회니까 교회의 모습을 보여야 된다라고 처음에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이제 지역민들의 말씀이 있고 해서 저희 담임 목사님께서도 지금 그렇습니다.
음. 음. 네.
들어드릴 수 있는 어떤 그 범위 내에서는 최대한 다 들어드리자.
네.
그리고 교회 크기도 좀 이렇게 폭도 줄일 수 있거나 높이를 줄일 수 있으면 줄여보자.
네.
이런 얘기를 지금 건축사 측하고 계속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네.
이제 그 지난 9월 7일 날 간담회가 있었는데 그 간담회 때 이제 그분들의 말씀을 정확하게 어떤 요구사항이 있었는가를 저희들이 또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그 거기에 좀 맞춰가지고 수정 변경을 좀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고민들 다 하시겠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그리고 10월 2일인가에 다시 또 변경된 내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만남을 가질 예정입니다.
네네. 네. 네. 앞으로 이 문제는 뭐 많은 분들이 또 광주 시민들이라면 당연히 관심을 가지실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희도 관심을 계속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들을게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동명교회 김철수 시무장로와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십시오.